HP DeskJet 이천구백, 사천삼백, 오천백 및 오천팔백 프린터 시리즈에 대한 프린터 PIN 찾기. 프린터 PIN은 HP 프린터가 내장 웹서버 설정에 액세스할 수 있도록 설계된 보안 기능입니다. 이 PIN은 사용자가 무단으로 프린터 설정에 액세스하거나 수정하는 것을 방지합니다. 잉크 카트리지 액세스 덮개를 엽니다. 카트리지 액세스 영역 안쪽에 있는 라벨을 찾아 공장 출하 시 기본 자격 증명을 확인합니다. 자격 증명에는 프린터 PIN이 포함됩니다. 카트리지 액세스 덮개를 닫습니다. 기본 PIN 번호가 변경되고 사용자 지정 PIN이 설정된 경우 프린터 제어판에 Y 버튼을 눌러 정보 보고서를 인쇄합니다. 이 보고서에는 새 PIN 번호가 있습니다.